여러분 믿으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저 발표공포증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 앞에 서면 경직되고 진땀나고 호흡도 가빠지고 그래요. 그런 상태로 어떻게든 발표를 마치고 나면 긴장이 쫙 풀리면서 피로감까지 몰려옵니다. 근데 진짜 이상한 건요, 제 발표를 본 사람들은 한결같이 칭찬 일색이라는 겁니다. 어쩜 그렇게 떨지도 않고 잘하세요? 공감이 안 됩니다. <laughs> 분명히 떨었을 텐데, 목소리도 막 기어 들어갔을 텐데, 저의 이런 발표 공포증은요, 학창시절부터 시작이 돼서 꽤 많은 시간이 지나 수백 명의 청중 앞에서 강연을 하고 있는 지금까지도 이어졌었는데요. 그러다가 얼마 전 책에 담긴 한 문장을 읽고 나서 깜쪽같이 사라졌어요. 관객은 여러분이 불안해하는 것을 여러분만큼 쉽게 눈치채지 못합니다. 아, 그랬구나. 나 혼자 그런 거구나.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아흔아홉 가지 강박으로 보는 인간 내면의 풍경, 공포와 광기에 관한 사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출간되었고요. 출판사는 한겨레 출판, 저자는 케이트 서머스케일, 페이지 수는 삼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친숙하면서도 희귀한 공포증과 광기에 대한 개론서로 인간이 가진 모든 두려움과 집착을 아흔아홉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서술 방식은 제목 그대로 사전에 가깝습니다. 그 안에 다양한 사례를 등장시켜서 인간 내면의 작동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함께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어떤 대상에 대한 두려움이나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 두려움은 공황과 공포를 관장하는 그리스 신화의 신 포보스의 이름에서 유래한 포비아로, 열망은 사회적 풍조를 설명할 때 사용하는 마니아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게 됐는데요. 두 단어는 각각 육체적인 것과 사회적인 것을 뜻하다가 십팔 세기 말에 이르러 두 가지 모두 심리적인 것, 이렇게 새롭게 정의가 됐습니다. 이는 미국의 벤저민 러쉬라는 인물이 먼지공포증, 유령공포증 등등 열여덟 가지의 공포증과 도박광, 군사광 등 스물여섯 가지의 광기를 정의하면서부터였는데요. 이때부터 시작이 된 이름 덧붙이기는요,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고 지금은 굉장히 많은 공포증과 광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고소공포증, 광장공포증, 발표공포증, 환공포증, 각종 혐오증, 강박증 등등등등. 이런 공포증과 광기의 종류가 이제는 너무 다양해졌다 보니까 누구나 가지고 있는 증상이 돼버렸어요. 강도에 따라서 뭐 일상을 방해받을 정도의 공포 장애로 나타나거나, 장애까지는 아니지만 가벼운 혐오감이나 공포심을 갖고 사는 정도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이 책에는 단추공포증이라는 것도 등장합니다. 단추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은요, 단추를 만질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만으로도 몸소리를 친다고 하는데요.
애플의 공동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도 단추 공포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가 요 터틀넥 스웨터를 고집한 이유이기도 한데요. 잡스의 경우에는 이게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졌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의 단추 공포증이 기계에 달려있는 단추, 버튼 요런 것까지 확장이 돼서 버튼 없는 마우스와 터치스크린의 개발로까지 이어졌다고 해요. 눈에 띄는 공포증의 또 다른 사례로는요, 냄새 공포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되면 후각상실이 동반되기도 하잖아요. 이로 인해서 나한테서 고약한 냄새가 나면 어떡하지? 요런 공포증이 생겼다는 거거든요. 더불어서 공포증하고는 차이가 있지만 비슷한 맥락의 심리적 현상으로 정의되는 광기에 관한 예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장 강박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물건을 모아두고 싶은 충동을 뜻하는데요. 이천팔 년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저장 강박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흥미롭죠? 그럼 이런 공포증, 강박 왜 생기는 걸까요? 십팔 세기 말에 시작이 된 이름 덧붙이기 운동 초기에만 해도요, 진화심리학자들의 주장이 힘을 받았었습니다. 이 공포증이나 강박이 적응의 소산이다 라는 분석을 내놓았었거든요. 뭐 높은 곳 혹은 뱀에 대한 공포는 실제로 떨어지거나 물리지 않도록 자신을 보호하려는 뇌의 작용이다, 요런 분석을 내놨던 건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뱀, 거미, 뭐 유령, 높은 곳 요 정도로 공포증의 갈래가 많지 않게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힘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laughs> 시간이 흐르면서 공포와 광기의 종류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이제는 그 당시 진화심리학자들의 주장만으로 설명하기에는 어려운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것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공포증과 강박이 생겨나는 걸까? 이 책은 사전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생각할 수 있는 방향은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저는 왜 계속 공포증과 강박이 생겨나는 건지를 생각했던 건데요. 다양성과 문화라는 결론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저는 모든 공포증과 광기는 문화의 창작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대의 흐름, 사회의 모습이 반영되었다, 이 얘기인데요. 문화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개인이잖아요. 개인의 다양성만큼 공포증과 광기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책 속에서 발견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대의 문화를 반영하고 있는 공포증을 하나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바로 전화공포증입니다. 전화 사용 초기에는요, 사람들이 실제로 감전당하는 그런 사례가 자주 있어서 진짜로 전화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감전의 위험도는 낮아졌고요. 사람들의 전화공포증은 자연스럽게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전화공포증이 부활했습니다.
전화를 걸고 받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들이 많아진 건데요. 이천십구 년에 사무직 근로자 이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는요, 전화를 걸 때 초조함을 느낀다 라고 응답한 비율이 육십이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 의견은 이랬습니다. 전화는 답변을 준비할 기회가 없다. 바로바로 응답하다가 실수를 범해 멍청하거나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으로 찍힐까 두렵다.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할까 걱정된다. 칸막이도 없이 탁 트인 사무실에서 다른 사람한테 내 통화 내용이 들릴까 불안하다. 여기에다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빠르게 정착이 돼버린 비대면 문화, 전화공포증이 힘을 보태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시대의 흐름, 문화의 흐름과 함께 공포증은 소멸하기도 하고 부활하기도 한다. 이 책에는 무려 아흔아홉 가지나 되는 공포증과 광기에 대한 설명이 사례와 함께 담겨 있습니다. 이것들이 개인과 사회의 관계에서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급격히 변화하는 세계에서 개인의 존재를 어떤 서사로 정당화시켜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데요. 물론 사전 형식이기 때문에 뭐 재미있는 내러티브가 있다거나 특별히 긴장감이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재미있게 접근하는 분들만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재밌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방향으로 이 사전을 읽어보실지 궁금하네요. 네, 여기까지가 인간 심리에 관한 다양한 영감을 전하는 책, 공포와 광기에 관한 사전 리뷰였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